또 맞더라도 이게 나, 내가 일어날 때도 문제네. 전반 끌 수도 없고 중간에.
파이팅.
아니 그냥 제가 아예 안 맞아볼게요.
참. 다 같이 해랑 셋. 이것도 제대로 지금.
어그로 확실하죠 여기?
오, 이거.
안 먹힘.
아, 밑에 깔고 있어가지고. 괜찮아요? 혹시 뭐 치명타가 해드리겠. 하나, 둘, 셋.
크리가 하나도 안
하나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딱, 어, 타이밍 딱 맞는다.
하나, 둘, 셋.
대박이네요.
늦게 나와.
가자.
이번엔 올크리.
이번엔 안 가겠다.
오잉?
갔어요.
그럼요. 하나, 둘, 셋.
감사합니다. 어,
원에서 크리가 안 뜨는 게 아니라.
좋나?
전멸기 바로 나오실 바로 하네.
전멸기.
까비.
바로 쉬어주죠. 바로, 바로.
바로 신기.
네.
똥 빼요.
그치?
보는 거 보고. 돌아요. 돌아요.
나 돈다 돈다.
왜, 왜 백 퍼센트 뭐야? 올라갈 것 같아요? 올라갔어요?
광.
무력을 맛있게 한번 밀어보죠.
또.
아우, 죄송합니다. 도발 들어.
삼십이 번.
선택.
한 분.
앞뒤 앞.
그럼 되지 않을까?
빵! 빵!
삼축, 삼축.
올라가요, 이제.
가운데 피해요.
까비.
아리,
마크 안 맞네.
가자, 가자, 가자. 집으로 가자.
너 어디가? 오, 손가락.
좀 조심해요. 응.
삼십 초.
아대야.
야.
도발 한번 굴려놨어요.
신분 한번 넣어줄게요.
존중과 배려. 보는 거 조심.
똥 피하고. 으.
어이구.
오.
나왔다 안으로.
구 초.
이단님 몇 초?
구 초.
확인.
삼 초 두 번.
깜찍.
세 번.
세 번.
아, 심포로 채워야겠다.
도발 들어갔어요.
다음 패턴 보고 가야 돼요.
반격.
뽕뽕이 어디 가요?
난 무서워.
고!
갑시다.
안 돼.
힙업이에요.
오케이, 찍고 안으로.
늦게나마.
나이스.
찍고 안으로.
아, 존나 아파. 라이브 보기
네 번.
찍. 도발 들어가고.
하버스
에스더 조금 남았고.
보는 거 조심.
또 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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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!
어, 뭐야.
와, 양심 없는 새끼.
진짜 미친 새끼 진짜
와.
정화 있나요?
존나 싫다.
와,
넬라 일단,
사이즈미,
좋아요.
일단 넬라.
사이즈미.
정말.
치명.
아, 진짜 너무 싫어, 이거.
반격, 반격, 반격.
이거는 이거는 형이 설계가 잘못한 것 같아.
또, 에스더 온.
왜 쳤어?
진짜 개 더럽네.
어,
어, <laughs>
대박 싫어하지 않아?
뭐, 이렇게 해놔.
무력돼요, 이거.
무력.
터져요.
삼 초, 삼십오 초, 오 초,
나이스.
치명 나왔어요.
옳지, 이거. 올라갈 것 같아요.
오케이.
올라왔어요. 네, 한 대 맞고 와요.
미니 보고 오른쪽.
오른쪽.
아, 진짜 싸가지 없는 패턴 슬슬 나오는 거 보니까 성격, 성격 더러운 발탄만 나오네, 이제. 돌 뒤로.
뒤질 때 딱 나오는 거.
천천히. 마지막 바락이라 생각하고, 화이팅.
저예요.
오케이.
신분 한번 돌릴게요.
작게 생각.
나가요.
인지하시고
오른쪽, 오카,
오카,
여섯 시.
오카.
오카, 오카, 오카.
기공 세 번째.
아, 개멀어. 아우. 오랜만이야.
이다님 궁 삼십 초?
<clears throat> 사십 초.
한 번,
삼 번 나오세요.
둘.
번, 한 번,
그 위험 자리 좀 찍어주세요.
네.
한 번.
두 번.
떴어요?
두 번. 세 번. 한 번. 두 번.
어? 가만히 있으시.
시정 준비, 시정 준비, 시정 준비, 시정, 시정, 시정.
나이스.
지렸어?
앉아있어요. 아직 앉아있어요. 이제 일어나요.
각성기 각 볼게요.
일어나요. 위에 밖으로 안으로, 밖으로 안으로.
우리 각성기 얼마 남았어? 이 번 파티 각성기.
평타 한번.
이 파티 사 초, 사 초.
사 초? 다음 볼게요.
이 파티 코, 이제 타, 이 파티 준비 완료.
고!
우리 갈게요. 고.
확인.
다
아, 나 앞에 안 했어.
아래
같이 고, 다 같이 고.
아, 씨발, 내가 존나.
술 먹기.
구슬 나와요.
다 들어갔죠?
네, 양심하고. 뭐야, 저걸
어.
이것도 가능.
누가 먹었어?
쳤어요.
괜찮, 괜찮, 해봐요.
열한 시 아무,
약, 약 먹어요, 약.
천천히, 천천히.
약
연락.
왜 안 먹어 저거를.
먹어요.
오잉?
어, 원불 왜 이렇게 들어와.
두 개 안, 두 개 안 먹어줬는데? 이거 맞아?
쳤어요, 창소리.
아, 잠시만 할게요.
근데 창소리 많이 아파요, 지금.
위로 올라가는 중.
약, 약불이에요.
위로 다 찍, 위로 다 찍.
네 번, 네 번, 네 번. 바닥 계속 조심, 바닥 계속.
바닥 계속 조심해요. 오케이.
치명 들어가요.
한 분.
체력 관리. 보는 거 조심.
똥 피하고.
아, 너무 싫다.
반격.
카운터 끝나고 바로 시너지 한 번만.
네.
네.
이거 맞으면 되게 아파요, 지금. 조심해요. 스치면 가.
Seismic.
코로나 공 한번 쓸게요.
아주 좋은 타이밍.
치명.
도는 거 봐요. 돌아요.
돌아요.
긁으면은 갈 듯.
Seismic.
도발까지.
한 분.
올라가야죠, 이제.
아, 이게 낫다.
안감.
어, 뒤로.
박.
바닥, 바닥, 바닥. 오케이.
치명 들어가요.
올라가.
올라가, 그냥, 이 새끼야.
앞뒤 앞.
한
연어부 풀렸어요. 앞에 좀 커요. 조심. 올라갈 때 됐는데.
오케이.
올라가요.
무적.
여기로.
지금 굉장히 좋아요.
아래로 가야 돼.
오카 봐가지고.
아래로 가야 돼요. 머리 잡고.
틀었어요.
잡았어.
오, 씨발, 미친놈아.
됐어요, 됐어요. 쳤어.
<laughs> 쳤어요.
도는 거 조심.
사십 초 팽이, 팽이, 팽이.
도는 거 조심, 도는 거 조심.
한 번 더
카운터 안
카운터
해주세요.
돼요.
쳐주세요.
터졌어요.
아, 나 이제 괜찮아. 심포, 아, 그, 그건 해놨어요. 아이, 미친.
야, 이걸 또 한다고?
야, 너무 진짜.
열두 시 먹었습니다.
오늘도 반.
쳤어요. 일 파티 심포니아 받아.
진짜 미친 새끼인가, 얘? 오케이, 심포, 심포, 심포.
부탁해요.
어, 머리 아파.
칠게요.
피 관리해요.
버텨.
피 관리. 멀리 있는 사람 찍는 거 조심하고.
일어났어요. 오른쪽으로 심포 안으로.
찍고, 찍고 안으로, 찍고 안으로.
거 아니고.
지금 오님.
원원 일 스택이에요.
네, 보고 있어요.
조심. 원원 일 스택이에요.
실로 실리안 오님.
네, 보고 있어요.
아니 저거.
점프 보는 거 보고. 어, 나이스.
각성기 좀 챌게요.
네, 그건 박셉니다.
눈뽕 조심, 눈뽕 조심.
Seismic이에요, seismic.
가자. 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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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.
한 분. 해보세요.
이거 쉴드 갖고 있으면 제발.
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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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딜.
아.
씨발, 이렇게 날라가네.
각성기 들어갔어요.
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
오케이, 나이스.
어, 괜찮은데? 기공사 원격도 들어가는 것 같은데?
상격이 다 깨졌어. 나이스.
네, 이용
어차피 우리가 만,
보는 거 조심.
똥 피하고.
우리가 만들어야 될 딜이라 이득이에요.
이득, 이득.
Seismic.
도발 들어갔어요.
치명 한 번 더 들어가요.
원원불 오 초 남았어요. 좀만 참으세요.
한 분.
카운터 칠게요.
카운터.
카운터, 나이스.
카운터 필요해요.
나이스. 딜할게요.
가능, 가능, 가능.
이거 여기서 보내는 게 좋거든요.
퇴근해라, 제발. 꺼져, 꺼져.
안박 확인.
안박. 올렉. 오, 갑자기.
안.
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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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. 똥 피하고.
기공 아든 한번
네.
앞, 뒤 앞.
선축.
다음 딜타임 때 삼 법을 쓸게. 이번 파티.
아, 네. 도발 들어갔고.
네 번.
잡지.
버블 넣어놨어, 일단.
개인 장판 조심하세요.
간다.
넘어갔어, 넘어갔어.
올라왔어요. 집합, 집합, 집합. 일어나!
기공 공 사십 초. 이거 한번 더 갈길까요, 이거?
네, 혼자 갈겨야 돼요.
저, 저, 뭐지?
타임 맞춰드릴게요.
호나 공 쓰면 아든 창 맞춰드릴게요.
돌.
그러면은 기공사 맞춰주세요.
네.
이십팔 초 기공.
그냥
잡기하고 개인, 잡기하고 도는 거 조심.
혼란요.
하나,
다 피하고 똥 피해요. 그거 돌 피하려면 똥 피해야 돼.
아, 나갔다 안으로, 나갔다 안으로.
밖으로. 도발 넣, 도발 넣어놨어.
기공 공 십 초.
평타.
네. 대기 중.
도는 거 조심.
지금 힐 한번 쓸게요.
계속 의식하세요.
반격, 반격, 반격!
그죠? 네.
이거
아든 있습니다.
패턴 보고
팽이만 보고 해요.
똥 보고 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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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.
패턴 보고 갑니다.
올라갈 때 바로 넣어줄게요.
네.
점프 찍기 두 번 봐요, 두 번.
깜찍.
세 번!
세 번 나이스.
딜타임.
세번 갈게요.
치명 갈게요. 치명.
해봐.
도는 거는 안 나올 것
낙사 조심, 낙사 조심.
낙사 조심해요.
반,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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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
아, 괜찮아.
스탑.
나,
아니야, 아니야.
기공사 빼고.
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
와, 고창 끊었어. 기공사, 와, 고창 끊었다.
나이스.
와, 씨.
나갔다 안으로, 나갔다 안으로. 평타.
조심, 피 들어온 거 조심.
평타인데.
손가락, 손가락, 손가락.
카운터 칠게요.
카운터.
쳐주세요.
네.
이기는.
창술사 각성기 십이 초 뒤에 따로 돌립니다.
깜찍.
두 번, 두 번 봐요.
세번 맞춰줄 수 있지.
반격!
네.
얘 왜 자꾸 이것만 써?
싸우지 없을
사이즈미.
세상에.
선축.
이기는.
이거 무리 안
카운터 칠게요.
많이 안 남은.
할게요.
선축 필요해요?
쳐주세요.
오케이.
도발.
한번 가보.
이제 갈 것
아,
제발.
같은데?
버리시고.
이런 거.
안 간다. 찍고 안으로.
아, 근데 이거 딜 잘 넣었어.
날아가는 거 조심.
무력도 얼마 안 남았어.
무력 만들어버려요. 나이스.
아, 이거 만든, 오케이, 오케이.
야, 이거 좀, 좀 안 좋, 아, 되,
아, 겹친 건가?
아.
된다, 된다.
근데 가긴 갈 수 있네.
뒤에 갈 거임.
네.
십팔
가는데 내가,
앞에 터져요.
초면은
앞에 길 터져요.
내가 이걸 버틸지 모르겠네?
나이스.
광폭 전에 될 것 같아요.
반폭 전에 될 것 같아요.
아니, 안 나올 것 같아.
어, 아까 십팔 초로 괜찮게 넘어가 버렸네.
아, 충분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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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충분해.
가능하다, 가능하다. 준비, 준비.
따당 따당 따.
딱! 그렇지.
돌 위치 확인, 돌, 돌. 돌.
최종 열두 시.
최종 열
최종 열두 시, 오케이.
아, 이거 멀, 어, 성현님 우리 멀어요?
서포트. 광폭이 아버지 아파요.
모여있다가.
어, 이거 모여있다가, 모여있다가, 모여,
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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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.
똥 뺄 거예요.
이거 사중첩에 그냥 써도 되고.
똥! 네.
치명 들어가요.
사중첩에 가자고?
신축.
잡, 잡지 의식해야 돼요. 한 사이클 중.
앞뒤야.
워로드 가, 워로드 가, 워로드 불가능.
앞뒤야.
살짝 멀어요. 아, 일단 쳤어요, 워로드가.
잡기!
잡기!
잡기. 나이스.
그냥 우리 안전하게 오중에 하면 안 될까요?
대가리 도는 거 조심.
사중이에요?
터널에서 조심하세요.
차원 지나갔고.
신분.
찍고 안으로.
찍고 안으로요?
이제 차원 나올 때 됐어요.
일 파티 맞아주세요. 일 파티 맞아주세요.
차원 나올 때 됐어요.
정화.
치명.
차원 지나갔어요.
칠 초에 나옵니다. 칠 초에.
아, 이제 워로드 가능.
이거 그냥 봉킹님 편하신 대로 해주세요.
신축.
네.
도발 들어갔고, 이거 워로드 배시에요.
칠게요.
기용 마지막 아덴팀.
컷.
바로 백업 튀김.
네.
그냥 안전하게 할게요.
찍.
치명.
안 죽으면 깨요, 어차피.
잡기 조심해, 잡기. 점찍, 점찍. 워로드 가능.
쪽으로 감.
신분.
곧 나옵니다. 터널.
오, 돌아가야 돼.
Seismic, seismic.
예.
이거 워로드 멀어요, 안 돼요.
해줄게요, 해줄게요.
감사.
찍고 안으로
곧 터널 나옴.
찍고 안으로, 찍고 안으로.
같아요.
터널 빠졌어.
터널 지나갔어요, 터널
빠졌어요.
터널 빠졌어, 터널 빠졌어.
지나갔어요.
정화 있습니다.
아, 씨발.
집중, 집중. 도발 들어갔어요.
나가고 똥.
그리고
피면 있어요, 피면.
신축.
앞뒤야.
네.
워로드 가능, 워로드 가능.
네, 어, 아덴 아낌. 곧 나옴.
뭐야, 이걸 왜 먹?
터널, 터널 나옴.
집중, 집중.
Seismic.
사이즈미 워로드 가, 워로드 배치.
오케이, 쳐줄게요.
반격.
방금. 아, 일 층 남았어요.
신분.
스택 다 까고 패턴 보고 브리핑 할 거예요.
도발 들어갔고. 확인.
네.
워로드 가능.
네.
조금 멀긴 한데.
반격 나올지도.
이기는 십 초, 이기는 십 초, 이기는 십 초.
정화, 정화했어요.
버블 go!
정화했어요.
렉파도, 렉파도, 렉파도 조심해요.
잠깐만, 난, 난, 난 카운터 찍어
렉파도 제발.
해요.
풀어줄게.
할 거예요, 할 거예요, 할 거예요.
나이스, 나이스.
일 파티 정화 있습니다.
찍고 안으로, 찍고 안으로, 찍고 안으로.
정화 있습니다.
침착하게.
차원 지나갔어요.
정화 좀 주세요, 정화.
정화했어요.
간다.
잡기!
잡기!
잡기. 안 잡혔어. 나이스, 나이스. 도발 들어갔어.
쭉, 쭉, 쭉.
이거 파폭이랑 그냥 다 날려요.
어, 화염, 화염병 다 까져, 다 까져, 어, 다 까져. 어, 나, 나 카운터 없어요.
몰라, 그냥 써야겠다, 이거.
워로드 카운터 없어요.
네, 칠 거예요. 잡기 빠져요, 똥! 똥! 왜 안 가죠, 이거?
화투 같은 거 다 넣으시고.
깜찍, 워로드 가능.
삼 버블, 삼 버블 넣었어요. 암수 다 넣었어요.
삼축.
반격, 반격, 반격.
반격.
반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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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격.
끝날
지금
지금 시너지,
때 도발.
실리안, 실리안.
시너지, 시너지, 시너지.
실리안 온.
시너지 좀.
신분.
다 때려, 그냥 다 때려. 다 때려.
야.
꼬나 공이요.
워로드 가능. 아, 워로드, 워로드 안 돼, 워로드 안 돼.
잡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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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기.
잡기!
잡기 조심.
지금 다 넣어야 돼요.
꼬나 아덴 치겠습니다.
빡대 다 넣어야 돼요. 있는 거 다 넣어야 돼요.
아덴
찍고 안으로. 그냥 개 때려.
정화 있어요.
나이스!
나이스.
아 힘들었다.
와.
와.
이다님?
이다님 노트를 하셨네요.
진짜 너무 감동적이야.
나이스.
이다님
아.
와. <laughs>
노틀 하셨네요.
어.
어 졸라
이다님.
와 진짜 미쳤다.
아.
아.
그 닉 닉네임이 어
진짜
네,
음.
미쳤다.
바꾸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와 진짜
음. 어.
와.
너무 감동.
아, 힘들었다.
와.
와, 진짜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, 진짜.
사백삼십사 분.
제발.
와.
이다님, 오.
아, 등급표에 넣네.